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2층짜리, 여기는 전세대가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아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역세권입니다. 여기는 부평역을 걸어가면 2분이면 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의 단점도 있습니다. 근처에 아직까지는 모텔이 많아요. 정말 보시면은 걸어서 2분이면은 부평역을 갑니다. 걸어서 2분이면은 부평역을 가는데 이렇게 전철역 근처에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모텔들이 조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기 현장도 당연히 모텔을 부시고 지은 집입니다. 모텔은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지만 사실상 언제 없어질지는 장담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GTX까지 개통을 해버리면은 부평역 걸어가면 2분입니다. 정말 부평역 걸어가면 2분 안에 부평역사를 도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의 단점도 하나 또 있죠. 주차장. 주차장이 조금 아쉬워요. 자, 지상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3대, 4대 정도 <laughs> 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고요. 이쪽은 입주민들 쉼터. 자, 기계식이 있습니다. 이 기계식 주차가 어떻게 돼 있냐? 기계식 주차는 넣어놓으면 끝이에요. 하지만 이건 차량용 리프트입니다. 사람하고 엘리베이터 차량 같이 탑니다. 그래서 지상 2층부터 지하 3층까지 내가 원하는 층수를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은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대신에 사람하고 차량하고 같이 타는 차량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역세권 부평입니다. 다른 역세권도 아니고요. 부평입니다. GTX B 노선이 들어오는 부평역 걸어서 2분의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는 현장, 어떤 집인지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3가지입니다. 3호, 2호, 1호 타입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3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3호 타입 현관이 조금 작긴 합니다. 현관이 조금 작아요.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현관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한 칸밖에 되지 않아요. 예, 신발장 한 칸인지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이 한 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현관이 좀 작아요. 예, 현관이 좀 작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옆쪽도 신발장 만들어주면 좋은데 그냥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근데 하부띄움 시공은 돼 있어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현관이 조금 작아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양개형 도어 양쪽으로 문이 다 열립니다. 그리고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돼 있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그래도 주방과 거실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거실 넓게. 그리고 예, 작은 방 있고 안쪽에 중간방 작은 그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조금 독특하네요. 들어오게 되면 거실 넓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남향입니다. 예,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막히는 거 하나도 없네요. 그냥 뻥뻥 뚫려 있습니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아트월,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소파 자리도 사실상 6인용 소파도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소파 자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 넓어요. 거실 거의 4m 가까이 됩니다. 3900. 거의 4m 가까이 되는 거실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구조의 아일랜드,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베이지톤에 가깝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동식이 맞을지 따로 아래, 그렇죠. 예, 요 정도면은 이동식입니다. 그래서 뭐 따로 밑에 수납 공간이 뭐 전자레인지 밥솥 같은 게 들어가는 게 아니어서 이동식으로 편하게 왔다 갔다 식탁 자리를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한 칸 낮춰서 또 일반 식탁으로 의자로 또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놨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밥솥 자리만 제공이 돼서 전자레인지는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도 사실상 조금 아쉬워요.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네요.
여기가 보면은 냉장고 자리를 여기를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굳이 수납 공간을 만들어줬어야 됐나? 예, 조금 아쉽습니다. 그냥 냉장고 이렇게 두 칸으로 활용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한 칸 사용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두 개를 놓을 수가 없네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위치가요, 좀 독특합니다. 안방이 들어가면은 이 복도가 좀 있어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이 주방 뒤쪽에 복도 같은 공간으로 안방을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안방 들어가 보면은, 자, 안방 거실 에어컨 당연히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은 두 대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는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살짝 꺾여 있네요. 이게 영상에 보시면은 정사각형처럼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살짝 꺾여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은 이쪽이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저쪽보다는. 예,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꺾여 있습니다. 예, 오셔서 보시면은 제가 어떤 얘기 하는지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안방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안쪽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공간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안방 생각보다 큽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그냥 대충 꺾여 있지만, 예, 그래도 한 3700에 4200이거든요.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예, 사실상 드레스룸이 없어도 넓은 안방인데 드레스룸까지 가져가면서 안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게 가져갑니다. 이게 꺾여 있는 집은 건축주가 사실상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지만 조금 더 넓게 집을 짓기 위해서 꺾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집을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방을 넓게 쓰라고 살짝 공간을 확보를 한 겁니다. 그리고 방은 방대로 넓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거기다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clears throat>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은 안쪽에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안쪽으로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요 정도 공간이면은 샤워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샤워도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뭐 따로 샤워 독립적인 공간은 없지만 샤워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 사이즈 나오고 있네요. 자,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 복도를 들어오기 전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다 베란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세탁실은 편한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방 사이즈 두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방 사이즈 베란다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이쪽에 베란다, 네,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활용해 주시면은 좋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창고처럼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베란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굉장히 여유롭게 베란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편안하게 방 사이즈. 사실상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자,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2700에 2700에 2700. 3종 가구가 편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만 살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을 두 번째 방에서 쓰실지 세 번째 방에서 쓰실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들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베란다 보시면은 베란다마다 수도 배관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폭도 넓어서 세탁실 쓰기에도 넉넉합니다. 뭐 창고처럼 쓰셔도 상관없어요. 베란다가 두 개니까 편안하게 두 번째, 세 번째 방 선택해서 세탁실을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작지 않아요. 예, 생각보다. 자, 사이즈가 2700에 중간방들이 굉장히 크네요. 예, 중간방들이 2700에 2600. 다 3종 가구 다 여유롭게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3개, 중간방들에 다 베란다가 들어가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요 뒤쪽으로 달려 있어요. 예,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뒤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렇게 넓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원래는 옆으로 빠져야죠. 옆으로 이제 샤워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뒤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편하게 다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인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방들 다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 거실 넓게, 그리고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역세권이기도 하죠. 보시면은 부평역 정말 편하게 갑니다. 나중에 GTX까지 들어와 버리면은 정말 지금이야 이 가격이지만 나중에 점점 비싸집니다. 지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